병원에서 나왔어. 일곱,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네 시간 동안 몸이 치유가 됐어. 야, 역시 병원이 끝내준다. 씨. 여기 성심병원이다, 여기. 내가 걱정했던 거는 한 십 년 전이야. 아니, 속이 계속 먹는 대로 토하니까 박애병원, 평택의 유공자병원 제일 오래되었거든. 지금은 이제는 성모병원으로 바뀌었는데, 거기에서 내시경 찔러대고 별 짓을 다 했는데 먹는 대로 토하는데 확인을 못 하는 거야. 위장약만 주고. 그래서 여기가 바로 여기 성심병원이 가까이에 아파트가 있으니까 뭐 그러면서도 일했지 뭐. 매일 토하면서. 이제는 운전대도 못 잡겠더라고. 여기 입원했지 뭐. 일반 병원으로. 어머, 피를 뽑더니만 간 수치가 치솟은 거래. 팔백. 아, 염증 생긴 거래. 스트레스로. 약 한 번 먹고 그날로 나왔어. 일주일 후에는 다 멀쩡하더라고. 다행히도 지금은 다 정상으로 왔는데, 혹시나 어, 내가 스트레스 받은 건 없는데 이거 뭐지? 똑같은 토, 토함을 유발하는 게 이게 예사롭지가 않은 거야. 씨. 이거를 샀거든. 어, 이제 토했으니까 개운한데 하고서는 이걸 입에다 조금 넣고 살살 녹였다. 내가 그때 감으로 살아났거든. 에이씨. 아, 이거 예사롭지 않다. 음식 먹는 대로 몸에서 못 받아들이는구나. 토하는구나. 메스껍더라고. 어, 와가지고 재니까 열도 올라가 있고 피 검사를 하겠대. 링거 주사를 놔주셨는데, 어, 나 도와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그 잠깐 사이에 세네 개 쏟아졌는데 잘 처리해 줘가지고 그래도 걱정을 할 테니까 전화를 해놔야 되겠네. 아이고야, 씨. 이 얼마나 감사하냐. 아파도 병원은 입원은 못해요 지금. 어, 어, 고마워. 나 지금 나왔어. 나오는 대로는 전화는 주되 이제 너가 마비되거나 그럴 때 나한테 잽싸게 얘기하면은 돼. 아, 네 시간 만에 몸이 치유가 됐어. 모든 이 염증, 염증, 장염이래, 장염. 뭐 간염 A, B 다 측정했는데 아무것도 없고, 어, 그, 그거 하나래, 염증. 공단에서 제육볶음 먹었는데 아홉 시 반인가에 그게 탈났어. 어, 그래, 고마워. 어.
아이고, 이 참에 검사는 다 해줘서 감사하네. 어, 간 수치도 정상, 사십이 정상이거든. 내 술 담배를 안 하는 내가 그때 당시에 그 스트레스로 스마트폰을 못 쓰게 해가지고 이 년 동안 내가 뒤떨어져 있다가 본사 이제 이혼하고 나서 십 년 전에 스마트폰을 내가 딱 맡았는데, 야, 이거 뭐 스트레스 받는 거야. 지금도 그렇지만 문자로만 날라오고 차, 배당을 확인할 수가 없는 거야. 지금도 솔직히 말하면 삼 일을 잠을 못 잤더니 간 수치가 올라간 거야. 그, 그 전 마누라가 스마트폰으로 바람을 필 수 있다. 바, 스마트폰을 사면 안 된대. 야, 뭐 그 이 년 동안 나는 문맹인이 된 거지. 기가 막히지. 그런 자기는 스마트폰을, 아유, 진짜 자기 아버지하고 통화하면서 승질난다. 육 층에서 핸드폰을 던져버리더라. 그 백만 원짜리 스마트폰을. 기가 막혀서. 어, 그때 악몽이 되살아나는 거야. 이거 뭐야? 스트레스 받았나? 아니면 그때 간이 다친 게 어떻게 됐나? 다행히도 지금 간은 다 정상이고 간염 A, 간염 B 모든 검사 다 했대. 아이고, 다 정상이래. 어, 당뇨도 없대. 아, 씨, 오늘 아주. 근데 내가 유공자라 돈을 낸 역, 역사가 없는데, 여기가 또 그때 당시에 딱 입원하고 하루 만에 원인 분석이 됐잖아. 근데 그날로 여기가 유공자 병원으로 돼버린 거야. 아, 돈이 깨질 뻔한 건데. 아, 여기 인연이 좀 높지. 인연이 높아. 에, 해마다 설문조사가 오는데 매우 만족 누르고 있지. 야, 열 오른다고 해열제 주사 놔주고 링거 주사 놔주고 지금 다 정상이야. 근데 지금 죽을 받아서 가야 돼서 지금 십오 분 후에 오래네. 지금 오 분 지났으니까 십 분에 가서 죽을 사갖고 와서 먹고, 이거를 한 달 전부터 속도 쓰림이 생겨가지고 기존에 있던 약 주워서 먹었습니다. 그러니까는 위장약, 진경제, 위산과다증약, 위점막보호제, 해열 진통제 하나 들어가 있고, 소염 진통제 들어가 있고, 세균 감염증 치료제. 야, 야, 현대의학이 끝내준다. 아까는 막 사경을 헤맸는데 이걸로 살아났어. 내가 그때 당시에 간수치 치솟았잖아, 스트레스로. 어, 근데 또 일을 하면서 저녁마다 링거 주사를 안 맞으면 똑같이 토하는 거야. 그래서 의사 선생님 보고 소견서를 써, 십 년 전에 소견서 써주세요. 대학병원 가보게. 일주일을 굶어버린 거야, 내가. 근데 그때 홍시를 발견했어. 이 홍시가 없더라고. 홍시 있는데 좀 이, 이 유튜브로 찾아서 사든가. 홍시만을 한 달 동안 두 박스를 먹었다니까. 그리고 나서 다 정상으로 되돌아왔어. 가끔씩 검사를 했지. 어, 술, 담배를 안 하는 내가 간이 그렇게 치솟을 수가 없는 상황이었는데 다행히도 스트레스성으로 그렇게 된 거다. 아, 스트레스를 받아도 간 수치가 올라가는 거구나. 그리고 뭐든지 어르신들 몸이 아프면 병원 데리고 가서 피를 뽑으라는 거. 내가 그 한 달 동안 내시경 꽂고 위장약만 먹은 거 생각하면, 아, 그거 그냥 그, 씨, 아유야, 말로 표현을 못한다. 그러면서도 일하러 다녔으니. 그리고 몸이 아프고 뭐 할 땐 뱃속에다가 음식을 안 넣어주는 게 현명한 거야. 어르신들 막 배 고기 굶고 있는데 거기다 입에다 집어넣으면 안 되는 거라고. 몸에서 이겨내려고 하는데 그, 어, 음식을 집어넣는 순간 그게 부패되는 거고, 그거는 여기저기 염증 일으키는 거야, 패혈증하고. 차라리 링거 주사만 맞게끔 하고 몸에서 이겨내게끔 냅둬야 되는데 입에다가 그걸 막 쳐넣는 거는 무식한 행동이라고. 죽 갖고 와서 먹고. 아이고야. 예, 형님 나왔습니다. 아유, 의학의 발달이 이렇게 좋은지 몰랐어요. 사, 사, 네 시간 만에 정상으로 되돌아왔어요. 장염 걸렸던 거래, 장염. 종합검사는 다 해줬어요. 피검사, 뭐 간염 A, B 다 검사해 주셨대요. 아무 다 정상이고 당뇨도 하나 없고 감사하죠 뭐. 아, 유공자인데 이만 원 내라. 그게 뭐 돈인가요? 냈죠. 아, 그 공단에서 아홉 시 반에 몇 시까지 그 열대요? 아홉 시 반에 그 마지막 팀으로 나를 받아주더라고요. 제육볶음 먹었죠 뭐. 아, 이제 조심해야지. 예, 고맙습니다. 어쨌거나 그냥 주변에서 그냥.
예. 아유, 조심해야지. 예, 지금 죽 신청해서 들고서 카센터 갖고 가서 먹으려고요. 이제 대기는 해가지고 주변에 최대한 부탁해보고 못 나간다 그러면 그때는 내가 나갈 수 있으니까. 속은 편해요, 지금. 이제 죽 먹어봐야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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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냥, 아, 예, 알았어요. 예. 이, 이것도 먹으면 안 되지. 일단은 요거 조금 뜯어가지고 입에서 살살 녹여보고서는 몸 상태를 관찰했다니까. 어, 요 옆에도 세균이나 뭐 있을 거 아니야. 씨. 어, 내가 꽃감을 좋아해. 멀쩡해. 입에서 뱉은 거 아니야. 아이, 구역질이 나오길래 테스트한 거지. 아이고야, 다행이다. 씨. 지금 또 전화해볼까? 지금 갈, 가도 되냐고? 예, 본죽 시켰는데 혹시 전복죽이 나왔을까요? 팔이이사 마지막이 팔이이사. 아, 가지러 갈게요. 여기가 카메라 찍히는 곳이라. 오케이. 아, 여기 성, 성심병원은 너무 친절해. 어? 의사 선생님도 친절하고 친절해. 감사합니다. 사람 나왔다. 왼쪽에 사람. 야, 내 몸이 아플 때 이때 도와준 사람이 없다는 게 슬프다. 어? 어머니 보고 도와달라 그럴 거요. 어, 치. 하, 아, 한 번을 내 농사일을 구경 한 번만 해도 용돈을 주겠다는 애가 지 엄마는 맨날 보러 가요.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씨. 그런 애를 어떻게 할 거야. 아유, 스무 살 때까지만 있어라. 그 뒤로는 가도 된다. 어, 나는 다 쓰고 죽을 것이다. 대신에 너 스트레스는 서로 주 안 받고 살자.
잘 커주고는 있지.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아휴. 안중에 붙어있는 내 영역 시동 좀 가능하냐고 문자 보냈는데 안 되더라고. 아침에 그렇게 비몽사몽에 지금 막 그 힘든 상황에 시동 두 개를 걸고 온 거 아니야. 밤 날밤 깐 거지 어떻게 보면. 본죽이 요 위에구나. 죽 사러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를 도와주신 선후배님들. 일은 없었지만 그래도 나 입원했을 때 긴장을 시킨 거지. 안녕하세요. 전복죽 팔이이 팔이사 나.